불꽃이 조금 빨간 게 보이실 겁니다. 비어있는 틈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어, 둘째 날 아침입니다. 지금 아침에 일찍 창호 철거팀이 먼저 와서 지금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철거하시고 알루미늄 창호들이 철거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산 알루미늄. 그 당시엔 되게 좋은 창호였을 텐데 이게 지금 다 창호 뺐고, 저 아래 보시면 네 칸을 아침에 제가 가서 막아놓고 왔어요. 앞에 있는 아파트 상가 주차장인데 상가 관리소장님이랑 통화해서 철거할 때 이런 콘크리트 부스러기들이 떨어질 수 있어서 여기도 아침에 지금 빼면서 이미 조금 떨어졌거든요. 안전상의 이유로 예, 다 막았습니다. 돌 떨어져서 차 수리비 나오면 샤시값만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집이 걸쳐있는 칸은 다 차를 빼놨고요. 요런 틀도 다 이제 뛸 겁니다. 이쪽 안방 안쪽이 옛날 집인데도 곰팡이가 안 쓰는 이유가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십 밀리미터 이피에스로 이런 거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 단열층을 둬가지고 현장 목공할 자재가 왔습니다. 엘리베이터로 하려고 했는데 샤시 사다리차 쓰는 김에 시간 맞춰가지고 목공 자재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현장에 유리랑 다 반입이 됐고요. 지금 틀 고정하는 중에 어, 식사들 하시러 가셨습니다. 창 수평을 보는데 이런 큰 창은 보니까 아까 이런 레이저 쏘아가지고 정확하게 수평을 맞춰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 칼블럭을 박아서 이 프레임을 콘크리트 골조에 고정을 시키면 비어있는 틈을, 요 틈을 이렇게 폼을 싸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굳을 동안은 만지지 않고 이제 굳으면은 칼로 싹 깨끗하게 걷어내고 퍼티 작업을 해서 페인트 칠로. 여기는 저희 kcc 제품을 설치해서 kcc 정품 폼을 시공해주고 계십니다. 겨울 공사라 걱정했는데 시방서에도 보니까 영상 오 도씨 이상, 최적 작업 온도 이십 도 이상인데 지금 오늘 오 도 넘었어요. 다행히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폼도 이제 싸구려 폼 쓰는 팀도 있는데 여기 팀은 정품 폼으로 잘 작업해주고 계시고요. 연질 폼이 있고 경질 폼이 있는데요. 경질 폼으로 너무 빵빵하게 쏘면 이게 팽창하면서 얘가 이렇게 휘어요. 너무 팽창해버리면은 연질 폼을 써야 이게 어 얘를 밀지 않고 그대로 굳는데, 모르겠어요. 아까 저 폼이 연질 폼인지 경질 폼인지 모르겠지만 kcc 정품이고 kcc 시공팀에서 나와서 하시는 거니까 뭐 믿어봐야죠. 이게 폼이 이렇게 까보면 지금 꽉 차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근데 이렇게 약간 구멍 이런 게 뭐 엄청 크게 남아있는 폼도 있습니다. 폼을 쏠 때 균등하게 이게 나오지 않고, 네, 여기는 지금 보면 꽉 잘 차 있죠. 폼 제품도 있지만 쏠 때 너무 한 번에 왕창 팍 쏘면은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아까 쏘시는 거 보니까 살살살살살살 적당한 세기로 꼼꼼하게 잘 쏴주시더라고요. 오늘 어떻게 보면 비가 와서 창호 설치하기에는 좀 좋진 않은데 오히려 하전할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창호를 너무 저 바깥쪽으로 붙여놓으면 저 물이 이 창호 프레임을 타고 이렇게 들어와 버려서 이 아래 물이 다 썩어버려요. 물턱을 약간 줘서 저거 안쪽에다가 이거를 달아달라고 요청을 해놨습니다. 뭐 베란다는 이 안쪽도 물을 쓰는 공간이라 여유가 있는데, 확장방 같은 경우는 원래 여기가 실외로 계획이 됐던 부분이라 물턱을 타고 온 물이 이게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방 안에 다 썩는 거거든요. 그래서 곰팡이가 여기에 이렇게 많이 막 생기고 그러는 건데, 원래 지금 이 선이 창문 설치 선이었거든요. 기존의 창호 설치 선이었는데 조금 안전하게 조금 더 넣기로 했습니다. 물들이 떨어지고 있죠. 네, 아파트 처음 시공할 때 물턱을 줘놔서 여기 이렇게 선 있잖아요. 안쪽에. 그게 이제 물이 들어오지 않게 하는 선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는 그 안쪽으로 창을 설치할 겁니다. 아우, 더러워. 지금 여기는 주방창이고요. 기존에 있던 창틀보다 좀 얇게 주문이 됐고요. 지금 요렇게 비어있는 칸을 나무 목재로 요렇게 둘려서 한번 예쁘게 액자처럼 마감을 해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중창을 설치하면 좀 더 단열 성능은 좋겠지만 여기는 주방 자주 보이는 데라서 단열 성능보다 좀 예쁘게 했어요. 대신에 단열을 요 뒤에서 잡기 때문에 이 외부 벽을 단열을 통째로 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멋을 부리는 걸로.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문은 아파트 기본 스펙은 그냥 나무 문이 달리는데요. 뒷베란다를 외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스티로폼으로 지금 단열을 한 건데요. 어, 근데 주방이랑 뒷베란다를 연결하는 이곳을 그냥 나무 문으로 일반 방문으로 설치를 한다면 외부와 내부 공간을 그 방문 하나로 막고 있는 역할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단열이 되는 창호 같이 문을 짜서 넣었는데요. 그게 이런 터닝 도어입니다. 창문 프레임에 문을 단 거예요. 시스템 창호 열고 닫는 방식으로 열고 닫고 닫고 할 때 꽉 압착이 되고, 아마 이것도 이렇게 올리면 압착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런 창호입니다. 터닝 도어에 들어갈 반투명 창입니다. 미스트, 외부가 허행하게 보이지 않고 반투명으로 어느 정도 가리고 빛은 들어오게, 네. 유리랑 패킹 이런 데 잘 됐나 보시고, 그래서 요것도 이따가 저쪽에 네, 설치를 하고 나면 집 뒤편 저 추운 뒷베란다로 연결된 개구부 하나, 둘, 세 개가 환기를 막아주게 됩니다. 이 창호 같은 경우는 단열에 굉장히 큰 유의미한 효과가 있고 비싼 금액이지만 나갈 때 창호 돼 있는 집은 좀 더 받을 수 있거든요. 제품도 중요한데 이렇게 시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모든 공사가 다 그렇지만 특히 창호는 제품 아무리 잘 만들어놔도 시공하는 날 개떡으로 해놓으면 이런 틈에서 다 바람이 새고 거기서 새면서 차가워지면서 그 부분에서 이제 결로가 생기고 결로가 계속 습기로 남아 있으면서 곰팡이로 변하고 하면서 이제 곰팡이가 시작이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창호는 시공팀도 굉장히 좋은 팀을 만나셔야 합니다. 좋은 시공팀을 운영하는 업체라든지 시공팀을 잘 관리하는, 뭐 정기적으로 교육하는 업체도 있고요. 창호 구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시공하시는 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시공할 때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창호 프레임인데요. 여기 보면은 고무 모가 있는데 이게 이제 창문이 여기에 이렇게 걸치면서 그 창문 틀 사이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슬라이드 창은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내구성이 계속 자꾸 쓰다 보면 마모가 되고 또 이런 구조로 바람이 들어오는 걸 막는다는 게 좀 한계가 있거든요. 옆으로 슬라이딩 창은 열, 이렇게 당겨서 열고 닫는, 이렇게 압착시키는 그런 시스템 창호보다는 아무래도 그 단열 성능에서 구조적으로 좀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창틀과 창문이 만나는 부위에 있는 이 털도 바람을 막아주는 아주 좋은 역할인데요. 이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닳겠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처음 설치할 때보다 바람이 조금 더 들어오고, 외부에 다는 창들은 단열 성능을 위해서 로이 유리를 넣었어요. 그 복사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확장방 외부 창인데요. 삼 번. 네, 삼 번 색깔이 약간 다를 겁니다. 이게 화면에는 약간 비슷하게 나오는데 지금 시-, 실제로 보면 삼 번 불꽃만 더 빨갛게 타고 있거든요. 네, 그게 이제 로이 코팅이 잘 돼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사실 이렇게 라이터로 확인하는 건 되게 옛날 방식이고, 요새는 그 로이 체크기가 있어서 딱 대면은 몇 번째 면에 로이 코팅이 되어 있는지 다 나오는 게 있습니다. 창호 하시는 분들 중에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걸로 찍어 보시면 뭐 의심하시고 걱정하실 거 없이 바로 확인이 됩니다. 삼 번 불꽃이 조금 빨간 게 보이실 겁니다. 저게 로이 코팅이 지금 잘 돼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유리도 kcc 인증을 받은, 어, 유리 업체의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대리점에 따라서 창 틀만 만들고 유리는 다른 곳에서 제공받아서 만들어 오셔서 끼우시는 업체도 많이 있는데요. 오늘 같이 하고 있는 이 업체는 창틀과 유리 공장이 같이 있어요. 좀 규모가 있는 회사라 어, 그런 점에서 아마 가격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